마케팅실 광고팀 최성호 책임입니다. 2018년도 여름에 캐리어 에어컨에 입사를 해서 지금 만 4년차 근무하고 있습니다. 인사관리팀에서 축하를 해주시면서 소식을 전해주셨는데 일단 가장 먼저는 기뻤고 또 좋은 취지로 격려를 해주셨다고 생각을 하니까 개인적으로도 뿌듯하기도 했습니다. 멘토링 프로그램은 광고팀 박수현 선임과 진행을 했습니다. 진행을 하면서 제가 멘토로서 뭔가를 특별히 가르쳐드린다기보다는 서로 회사나 업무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많이 해보자라는 식으로 접근을 했던 것 같고요. 또 저희가 주마다 멘토링 보고서를 작성했던 만큼 좀 가능한 충실하게 저희끼리 나눴던 이야기들이나 이런 생각들을 남겨보자고 했던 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습니다. 멘토나 멘티라는 말이 처음엔 좀 거창하게 느껴져가지고 약간 부담스럽기도 했는데요. 어쨌든 멘토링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다 보니까 서로 이야기도 많이 하고 또 스스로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하게 되면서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멘토링 프로그램이 2021년도에 도입이 됐다고 들었는데 상당히 고무적이고 또 긍정적인 프로그램 같습니다. 조금 더 확대가 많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요. 지금은 개인의 자율성에 좀 어느 정도 맡겨진 부분이 있는데 조금 더 이 프로그램이 발전을 한다면 어떤 정말 말 그대로 프로그램화해서 어떤 시스템으로 움직이는 그런 어떤 정규 과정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혹시 또 한 번 이런 프로그램에 참여를 할 수 있다면 그때는 좀 더 많은 사원분들을 만날 수 있는 그런 기회도 있었으면 좋겠고, 또 저희 마케팅실 업무 특성상 더 많은 협력사분들도 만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만들었으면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마케팅실 광고팀이 되었으면 하고, 또 그런 팀에 일조할 수 있는 팀원이 될 수 있도록 노력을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 개인적으로는 그 과정 속에서 조금 더 즐겁고 또 보람있게 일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잘 했던 것처럼 자신감을 가지고 또 자부심을 가지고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또 더 긍정적으로 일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케팅실 광고팀 소속 박수연입니다. 저는 작년 10월에 입사해서 현재 약 7개월째 근무해오고 있습니다. 담당 업무는 온라인 마케팅으로 캐리어의 공식 SNS 채널 관리에서부터 온라인 프로모션 기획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온라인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임직원분들께 캐리어 공식 SNS 채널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우수 멘토 멘티에 선정되었다는 메일을 받고 많이 놀랐는데요. 선정해주신 인사 담당자님들 그리고 회사에 감사드립니다. 당연히 우수 멘토를 만났기 때문에 선정되었다고 생각을 하고 많이 이끌어주시고 가르쳐주신 최성우 책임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다양한 활동들을 했지만 처음에 멘토링을 시작하면서 책임님께서 조직도를 설명해 주셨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굉장히 기본적인 디테일 하나하나도 세심하게 알려주시고 조언해 주신 덕분에 회사 조직을 빠르게 익힐 수 있었고 또 유관부서에 계신 동료분들과 커뮤니케이션 하는데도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회사에서뿐만 아니라 같이 경쟁사 매장을 방문한다든지 박람회를 방문한다든지 이런 오프라인 활동들의 기회들도 많이 만들어주셨는데요. 이런 활동들 덕분에 책임님과도 또 저희 팀원들과도 많이 소통할 수 있었고 빠르게 친해질 수 있었던 그런 시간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배운 대로 사소하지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회사 생활의 팁 같은 것들을 전달 드리려고 신경을 쓸 것 같고, 업무적으로 도움이 될 만한 행사라든지 혹은 재미있는 활동들을 같이 하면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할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을 마련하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현재 마케팅실에서는 다양한 기획들을 통해 조금 더 새로운 캐리어가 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브랜드가 긍정적인 방향으로 발전하는 데 기여하고 싶고, 저 또한 이를 통해 커리어적으로 많이 성장하고 싶습니다. 코로나가 계속되면서 아직까지도 인사를 드리지 못한 동료분들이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이 자리를 빌어서 인사드리고 싶고, 앞으로 회사 생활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품질혁신실에 근무하고 있는 하경채 책임입니다. 제가 맡고 있는 업무는 제품 및 수입 상품에 대한 품질 보증 업무 및 ISO, KS 인증과 같은 인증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노범석 선임이 우리 오텍캐리어에 적응하기 위해 멘토로서 제가 먼저 모범을 보였는지 그리고 충분한 역할을 했는지 여러모로 많은 생각이 듭니다. 21년 처음 실시한 멘토링 프로그램에 우수 커플로 선정되어 영광으로 생각하며 선정해 주신 데 대해 감사드립니다. 처음 실시하는 멘토링 프로그램 멘토로 선정되었다는 통보를 받은 후 솔직히 많은 부담이 있었습니다. 어렵게 채용된 노범석 선임이 회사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우선 체계적인 교육계획을 수립하였으며 또한 조직원과 친밀감을 형성할 수 있는 시간을 많이 할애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론보다는 현장 실무 위주로 교육계획을 실행하였습니다. 이에 잘 따라준 노범석 선임이나 관련 부서 여러분 덕분에 우수 커플로 선정된 것 같습니다. 상호 간의 소통을 위해서는 멘토로서 제가 먼저 공부를 하고 노력하는 자세를 보여야 합니다. 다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업무 지식들이 막상 교육을 하려고 하니 기억에 나지 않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이런 기회를 통해 저 역시 배움의 기회를 가질 수 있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신입사원이 낯선 조직에 적응하기 위해 우선 업무보다 동료 간의 유대관계를 형성할 수 있도록 티타임을 자주 갖거나 코로나로 인해 어렵기는 하였지만 퇴근 후 간단한 회식자리 등을 통해 동료들과 친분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기회가 있어 좋았습니다.
보완해야 할 점으로는 신입사원 교육을 위한 다양한 교육교재나 자료 등이 부족하여 폭넓은 교육을 실시하는 데 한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프로그램들이 일회성이 아닌 지속적으로 실시되고 개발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멘토로서 역할이 처음이다 보니 조금 부족한 부분도 있었습니다만 최근 신입사원들을 수시로 채용하고 또한 근무 기간이 짧다 보니 회사 전반에 대한 품질 경영 시스템이 뭐가 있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모르는 사례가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이런 기회가 주어진다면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 특성을 살려 신입사원들을 대상으로 ISO 9000 관련 품질 경영 시스템에 대한 교육을 실시해 보고 싶습니다. 제가 담당하고 있는 업무인 자가 생산 제품 및 도입 상품에 대한 품질 안정을 통해 품질 혁신실 목표 달성에 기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우리 회사 품질 목표인 세계 최고의 품질 제품을 제공하여 고객 만족을 통한 세계 초일류 기업 목표 달성을 위해 혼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입사원 모두가 처음부터 모든 일을 잘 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선배로서 조금만 더 기다려주고 잘할 수 있도록 독려해 준다면 이를 바탕으로 우리 회사의 우수한 인재로 자리 잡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신입사원 여러분 역시 100% 마음에 드는 회사는 그 어디에도 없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다만 본인이 바쁜 일상에서 즐거움을 찾고 노력한다면 여러분의 미래는 밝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끝으로 멘토링에 적극 참여해 주신 우리 노범석 선임에게 감사드리며 또한 교육에 협조해 주신 관련 부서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품질혁신실 품질보증그룹에 입사 1년차 노범석 선임입니다. 저는 현재 양산제품 및 수입상품 보증 업무와 국내외 인증관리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OJT 교육을 통해 협업부서 및 저희 부서의 조직 문화와 비전을 이해하고 조직에 동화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선배님들과 멘토 하경채 책임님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전하고 싶습니다.
멘토님께서 짜주신 커리큘럼대로 열심히 교육을 받고 공부했을 뿐인데 이렇게 우수 커플로 선정돼서 조금 당황스럽긴 하지만 앞으로 더 성실히 업무에 임하라는 의미로 받아들이고 더 노력하겠습니다. 멘토님께서 업무를 하시면서 얻으신 노하우를 바탕으로 업무 교육과 업무 피드백을 바로바로 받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보다 자유롭게 의견을 교환하며 업무 목표와 팀 내에서 제가 수행해야 할 역할에 대해 빠르게 이해할 수 있어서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이 됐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좀 더 적극적으로 활동하지 못한 점이 아쉬웠지만 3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멘토님 외 기타 선배님들께서 열린 마음으로 환영해 주셔서 소속감을 느끼고 유대감을 형성할 수 있었습니다. 선배님들께서 교육해 주신 지식들과 노하우를 온전히 제 것으로 만들어서 이번 저희 멘토님처럼 전문성을 바탕으로 후배 사원이 신속하게 조직에 적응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캐리어의 구성원으로서 성장할 수 있도록 돕겠습니다. 캐리어는 품질이 정말 좋더라, 믿고 사용할 수 있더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습니다. 아는 만큼 보인다는 말처럼 선배님들께 배운 노하우를 꼼꼼하게 기록하고 공부하여 저만의 노하우를 쌓아가며 품질에 대한 시야를 넓혀 제품에 적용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회사의 일원으로 잘 적응할 수 있게 도와주신 많은 분들께 정말 감사드리고 우수 커플로 선정해주신 만큼 앞으로도 멘토님과의 돈독함을 바탕으로 맡은 바 업무에 성실히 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